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억하라 란 제목으로 잠언 1장 23절로 26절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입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아멘. 오늘 이 성경 본문 말씀을 보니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향하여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녀들을 향하여서 그들에게 당신의 영을 보이고 또 당신의 말씀을 그들의 앞에서 보여주었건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였으며 하나님께서 손을 펴서 우리를 보호하고자 하셨으나 우리가 그 손길을 거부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더없이 중요하고 소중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성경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녀들에게 경고하였듯이 오늘날 우리가 쌓아올린 지식이라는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문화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깔아 뭉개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소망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의 지식과 경험을 앞서 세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밑에 깔아 그저 참고 정도로만 생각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그러한 일들을 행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 우리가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모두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축복을 당연한 것이라 나의 것이라 착각하며 그것이 나의 힘과 능력이라 착각하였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며 세상 가운데서 내가 나의 나됨이 하나님으로 인한 것이 아닌 내가 잘나서 내가 노력해서 나의 부모나 나의 환경으로 인하여서 내가 잘나고 잘 나갈 수 있게 되었다 착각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나됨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은 그 삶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으로 인하여서 나의 나됨이 형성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잘 나갈 수 있고 내가 잘 나가는 것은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을 잊어버렸을 때 오늘 이 성경 본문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부어졌음을 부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고 하나님의 편 그 손 안에 거하는 것을 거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거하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지옥의 불구덩이로 뛰어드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불구덩이로 열심히 뛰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의 끝이 무엇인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불구덩이로 뛰어갑니다. 사탄이, 마귀가 그 불구덩이가 영원한 향락이라, 영원한 명예라 그렇게 착각하게 만들고 우리를 미혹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 하나님의 말씀이 더없이 소중합니다. 글자 그대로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는 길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으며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듣기 싫고 그 길을 가기 위하여서 내가 포기해야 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즐길 것이 많고 볼 것이 많으며 내가 경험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들이 너무나도 매혹적이며 매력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들에 흔들리고 또 넘어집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늘 한결같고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는 그 길은 가시밭길과도 같지만 그 길을 이겨내고 걸어갈 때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으로 인하여서 내가 걷는 그 가시밭길이 영광된 길이 되는 것이며 가시밭길이 변화해서 꽃길이 되어 가는 것입니다. 무조건 처음부터 꽃길이 펼쳐져 있다면 너도 나도 갈 수 있는 길이 되겠지만 천국으로 향하는 그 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길은 대가가 있으며 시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좁은 문이기 때문에 그 좁은 문으로 가기 원하는 자들이 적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좁은 길로 가라 말씀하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빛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은 좁은 길을 걸어가며 그 길 가운데서 스스로 빛을 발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25절을 보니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교훈을 멸시하며 하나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라. 너희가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을 것이라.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 그들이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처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서 비웃을 것이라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들을 버릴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힘들고 어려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내가 너희들을 비웃을 것이라 그렇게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도움의 손길을 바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였으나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비웃고 멸시하며 나를 보고 비웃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하고 또 처참한 환경입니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였으나 그 도움이 도리어 멸시가 되어서 나에게 찾아오는 것. 나의 처참한 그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보며 비웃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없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없으며 이 세상 어디에서도 내가 도움의 손길을 뻗어도 도움을 구할 곳이 없다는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최후의 보루와도 같고 하나님의 도움은 이 세상 최후의 순간에 내가 유일하게 도움을 얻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최후의 동아줄인데 그 동아줄이 끊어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러한 상태를 스스로 만드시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러한 상황에 처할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시겠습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힘들고 어려운 고난 가운데 처했을 때 나를 구할 구원의 동아줄이며 하나님께서 나를 구하실 때 이 세상 누구도 못했던 기적을 우리는 몸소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 가운데서 미련해 보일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늘 손해보는 그러한 미련한 자의 삶이라 할지라도 그 길을 꿋꿋하게 걸어갈 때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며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자가 되어주시며 하나님께서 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이 되어주셨고 하나님께서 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실 것이라 약속하십니다. 그 축복의 통로를 통하여서 나에게 부어질 그 복을 상상하고 또 바라시기 바랍니다. 내가 상상하는 것 그 이상의 것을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이루실 것이며 그것을 통하여서 세상 가운데 당신의 살아계심을 증명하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세상 가운데 증명하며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부어주신 그 축복을 부러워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축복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확실한 축복의 통로요, 이 세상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영광된 길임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 우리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의 끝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되도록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당신의 경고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들이 이 경고의 말씀을 허투루 듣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당신의 말씀을 실천하기에 한 점 부끄러움 없고 지체함이 없는 그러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이 주시는 그 축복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늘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당신께서 주시는 그 축복으로 인하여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